답답하고 막 끈적이고 뭔가 귀찮고 짜증나고 얼굴 탁해지고 그게 너무 싫어서 저는 선크림 꾸준히 못 바르거든요. 그냥 바를 때 촉촉한 선크림이다 요런 느낌이 아니야. 그냥 수분크림인데 자외선 차단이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발 대면 아 뜨거! 아 뜨거! 요 정도로 뜨거웠는데 이 뜨거운 태양에서 얘를 발랐더니 얼굴이 약간 시원해지고 그 뜨거운 해로부터 약간 피부를 지켜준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안녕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입니다. 여러분 다들 올여름 함께 보낼 반려 선크림 찾으셨나요? 저는 찾았거든요. 솔직히 선크림 맨날 발라야 한다, 뭐 안 바르면 나중에 고생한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는데 아니 됐고, 나는 귀찮아서 못 바르겠는 걸 어떡해? 바르면 뭔가 답답하고 막 끈적이고 뭔가 귀찮고 짜증나고 얼굴 탁해지고 그게 너무 싫어서 저는 선크림 꾸준히 못 바르거든요. 그런 저 같은 사람을 구원해줄 선크림 종결템 오늘 한번 소개해볼게요. 사실 이거는 제가 작년 겨울부터 꾸준히 써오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작년 연말에 또 시드니로 길게 좀 여행 갔다 왔는데 그때도 들고 갔어요. 여러분 아시죠? 시드니가 우리나라랑 계절이 반대라서 제가 갔을 때 진짜 한여름이었고 해가 진짜 너무 세고 막 자외선 미치고 막 그래가지고 제가 자외선 차단제랑 선글라스 원래 일 안 할 때 절대 안 쓰는데 진짜 맨날 쓰고 다녔거든요. 그 미친 자외선에도 저를 지켜준 그런 선크림이다. 그럼 이건 사랑 아닙니까? 이제 공식적으로 나와서 여러분에게 드디어 소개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짜잔 짜잔. 여러분 이게 뭐냐면 라네즈랑 백만 여행 유튜버 원지님이랑 공동 개발한 선크림이에요. 이름이 뭐냐면 라네즈 워터뱅크 유브이 베리어 선크림. 아니 원지님이랑 라네즈랑 선크림 개발했다는 거 진짜 대박 아닌가요? 제가 원지님 영상을 보면서 항상 이렇게 내적 친밀감이 들었던 게 뭐 귀찮아, 뭐, 뭐 시작하면 일단 지르는 거에서 시작하는 거 보면서 나랑 좀 같은 과의 인간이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역시 나처럼 얼굴에 뭐 바를 때 답답하고 끈적이는 거 싫고 그러면서 또 초크초크 요거 중요해. 그러면서 또 많이 하는 것도 귀찮아. 요런 사람이 개발에 참여해서 그런지 내가 선크림한테 원하는 모든 포인트를 아주 쏙 쏙 쏙 다 넣었더라고. 그러니까 선크림 발랐을 때 뭔가 탑톱하고 막 이렇게 남는 거 싫어하는 저 같은 사람한테 진짜 딱이거든요. 이름이 그리고 워터뱅크 선크림이잖아. 이게 라네즈의 수분 근본템인 워터뱅크 크림에서 시작되어서 그런지 진짜 너무 촉촉해요. 선크림 안에 스킨케어 성분이 칠십팔 점 삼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고 바르면 이렇게 수분감이 차는 게 무슨 선크림이 아니라 약간 수분크림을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바르잖아? 그럼 수분량이 사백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대요. 그리고 요 바르면 이십사 시간 동안도 지속된대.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진짜 이게 수분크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실제로 여러분 요게 바로 워터뱅크 크림이잖아요. 요거랑 선크림의 제형이나 바른 느낌을 비교했을 때 진짜 차이가 없는 거야. 그냥 바를 때 촉촉한 선크림이다 요런 느낌이 아니야.
그냥 수분크림인데 자외선 차단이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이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직원들한테 뭐가 선크림인지 뭐가 수분크림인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구별을 아예 못하더라고. 한번 보시죠. 한쪽에는 이 라네즈 워터뱅크 유브이 베리어 선크림을 쭉 짜고 A, A가 선크림, B에다가는 이 워터뱅크 크림을 담을 거예요.
얘도 좀 약간 문대주면 안 돼요?
어.
너무 짠 거 같이 보여가지고.
공정한 테스트를 위해서 그러면 얘 좀 더 넣고 크림이 B고 이 선크림이 A거든요.
네.
과연 우리 직원들은 이 차이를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게 하나는 선크림이고 하나는 수분크림이거든요. 한번 발라보고 뭐가 더 수분크림 같고 뭐가 더 선크림 같은지 한번 맞춰보세요. 자, 네.
이게 A야?
무조건 차이가 날 것 같은데.
그, 그치?
모르겠는데?
A, B.
헐.
어, 모르겠는데? 잠깐만.
왜 진짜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어? 아니 보통 선크림이라고 하면은 약간 좀 하얘지잖아요.
어. 백탁 있지?
그런 게 하나도 없는데요?
그치?
모르겠어요.
A와 B 어떤 것이 수분크림이고 어떤 것이 선크림일까요?
이 중에 선크림이 있다고요?
네.
너무 비슷한데?
진짜 비슷한데요?
아, 근데 굳이 따지면 A가 조금 더 촉촉한 것 같긴 한데 B도 촉촉하고요.
오. 네.
근데 약간 시원하다, 이거 바르니까.
그 A?
오, 쿨링이 좀 있어?
약간.
아니 이거 진짜 진짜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저는 일단 A가 선크림 같은데,
네.
네?
근데 진짜 차이가 없어요.
B죠.
그치?
B지! A가 아니고 B지.
B죠.
어떤 이유에서?
딱 느낄 수 있어요.
뭘 느껴?
아, 둘 다 수분감이 있나요?
네, 수분감이 구분, 저 미세한 걸 구분할 수 있거든요.
구분이 안 되는데.
저는 근데 저는 향으로 구분을 했거든요.
A가 선크림.
네.
A가 수분크림이고 B가 선크림이에요.
네.
그치, B가 선크림이지.
어, B가 선크림이에요.
아닌가? 아닌가?
오.
A가 선크림 확실합니다.
이게 향이 아니면 구분이 안 돼요, 잘.
그치? 그 제형에서 거의 똑같지
네.
야, 향에서도 안 나.
않아?
향도 안 나는데?
하나씩 골라보세요.
이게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치?
너도 일반인이야?
<laughs> 아, 뭐 하나 골라 빨리.
<laughs> 아, 나 모르겠어. 나, 난 못 고르겠어.
B.
저, 저도 B, B, B.
B 선크림? A,
나 A, 나 A.
A.
A가 선크림 둘, B가 선크림이다 둘.
이 대 이네.
네.
정답은 A가 선크림입니다.
아,
헐.
이게 덕후가 아니면 잘 모르거든요.
오.
야, 나 솔직히 B라고 생각했는데 김석준
그냥 A 찍은 거야?
진짜 B 아니에요?
불쌍해서 A로 간 거야.
아, 불쌍해하지 마세요.
아, 근데 진짜 수분크림 같아. 그리고 B는 라네즈의 수분크림 대표인 그 워터뱅크 크림이거든.
근데, 근-
근데 진짜 촉촉하잖아.
아,
아,
근데 이번에 선크림도 진짜 촉촉해요.
대박이다.
야, 나 진짜 B라고 확신을 하고.
향이 왜 이렇게 좋지, 근데?
그치?
아니, 영상 찍어서 하는 말이
말도 안 된다, 진짜.
아!
아니라고 나 백 퍼센트 B인 줄 알았어.
말도 안 된다.
제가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선크림에 대해서 거의 완전 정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옆에 앉은 에디터 H한테 이런 거 진짜 좋으니까 이거 진짜 괜찮아, 꼭 발라 막 이렇게 영업을 하다 보니까 에디터 H가 저한테 몇 가지 질문을 하는데, 아, 요런 거는 여러분도 좀 궁금해하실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에디터 H가 대표해서 몇, 몇 가지 질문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요거 알면은 어디 가서 어, 나 선크림 좀 치는데? 요런 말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디터 H 한번 질문해 주시죠.
일단 이게 좀 기본적인 거라서 좀 창피한데, 어, 유기자차, 무기자차.
어.
내가 이걸 맨날 들었는데 맨날 헷갈려.
음, 음, 아, 이거 헷갈릴 수 있죠. 이거 진짜 헷갈리는 거예요. 일단 무기자차가 성분이 더 심플하니까 요걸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무기자차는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막아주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요. 무기자차 성분은 크게 두 가지뿐이에요. Zinc oxide, titanium dioxide. 성분에 이 성분이 하나라도 들어있다면 그냥 다 무기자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성분이 대체 뭐냐? 쉽게 말해서 아주 미세한 돌가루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그 가루가 피부에 진짜 물리적으로 막을 씌워서 자외선을 방패처럼 딱 막아주고 반사시키고 그렇게 해주는 거죠. 대신에 아무래도 이게 돌가루 같은 게 들어있다 보니까 바를 때 좀 뻑뻑하고 백탁 현상도 좀 잘 생깁니다. 반대로 유기자차는 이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원리인데요. 사실 유기자차 성분은 굉장히 다양해서 제가 두 가지 말했던 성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유기자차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어떻게 막아주느냐? 요게 또 궁금하잖아. 유기자차 선크림은 바르면 자외선을 피부에 흡수시켜서 열에너지로 바꿔주거나 아니면 자외선을 여러 방향으로 뿅뿅뿅뿅 흐트러뜨리는 산란 방식으로 자외선을 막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기자차는 물리적, 유기자차는 화학적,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거야?
아, 이게 사실 유기자차, 무기자차 두 가지 모두 장단점이 있어서 뭐가 좋다 말하는 건 완전 개인 취향이고요. 개인적으로 무기자차는 아까 말한 것처럼 발랐을 때 약간 뻑뻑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데일리로 바를 땐 좀 부담스러운 제품이 많고 저는 좀 안 바르게 되는 일이 많았어요. 반면에 유기자차는 눈이 시려서 바르기 힘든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무기자차는 이래서 싫고 좀 유기자차는 이래서 맨날 안 발랐거든. 근데 여러분, 이 라네즈 워터뱅크 선크림은 유기자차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눈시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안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 뭐 모공을 막거나 뭐 여드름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non-comedogenic, 그리고 피부과 테스트도 다 완료했대요. 그러니까 아니 뭐 이런 거 몰라도 그냥 바르면 약간 순하고 좀 촉촉하다는 게 피부로 느껴지니까 부담이 없어서 매일매일 정말 손이 가는 제품이었습니다.
나 질문 하나 더.
어.
사실 지금 눈이 오잖아요.
네?
나 눈이 와서 <laughs> 자외선 차단제 안 바르고 왔거든요.
아니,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비가 오고 흐린 날에도 발라야 된다.
아, 여러분, 자외선 차단제는 눈이 와도 비가 와도 일단 해가 떴어. 오늘 해가 뜨잖아요? 그럼 무조건 발라야 돼요. 이게 제가 그냥 여러분 매일 바르셔야 돼요, 그래 피부가 안 늙어 이렇게 하는 소리가 아니고 지금부터 제가 설명하는 거를 이해를 하면 솔직히 흐린 날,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안 바를 수가 없어. 여러분, 자외선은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가 있거든요. 유브이비는 파장이 짧고 강렬한 자외선으로 왜 우리가 해가 쨍쨍하고 이런 날 있죠. 이런 날 야외에서 맞닥뜨리게 되는 그 강렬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자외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브이에이는 파장이 좀 길고 약한 자외선이라 우리가 해가 강하지 않은 날에도 얘는 파장이 길기 때문에 유리창을 뚫고 실내까지 들어오는 자외선을 말해요. 그러니까 비가 와도 구름이 많아도 오늘처럼 눈이 와도 실내에만 있어도 유브이에이는 해가 있는 이상 우리 곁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날씨에 상관없이 그냥 매일매일 꾸준히 발라주시는 게 진짜 필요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집에 있어도 바르세요. 그냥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선크림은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다. 이렇게 생각하면 인생이 좀 편안해집니다.
오. 내가 오늘 안 발랐어.
그럼 이거 좀 발라봐.
<laughs> 그리고 나 진짜 이것도 약간 하, 몇 번을 들었는데 까먹는 게 있어요.
<laughs>
그 패키지에 SPF, 에스에프피 이거 써 있고 PA 이런 거 써 있잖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이게 무슨 뜻이야?
SPF 있지. 여러분, 에스피에프는 아까 말한 유브이비, 그러니까 실외에 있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능력을 말하고요. 피에이는 유브이에이, 그러니까 실내에 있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능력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SPF, 피에이는 실외와 실내 자외선을 얼마나 차단하는지를 싹 숫자로 보여주는 거라고 말할 수 있죠. 근데 여기에 SPF 뒤에 대부분 숫자를 붙잖아요. 근데 이 숫자가 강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SPF 일이 오백 원 동전만큼 선크림을 짜서 얼굴에 발랐을 때 십오 분 동안 자외선을 차단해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는 십오 곱하기 이에서 삼십 분 이러니까 저 여기 보시면은 SPF 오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십오 곱하기 오십을 하면 칠백오십 분, 그러니까 약 열두 시간 이상 자외선을 차단해준다는 뜻이기도 하죠. 제가 아까 피에이는 실내 자외선 차단 지수를 의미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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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돼 있는데 이 PA 지수는 플러스 일부터 플러스 사까지 이제 숫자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플러스가 네 개 있으니까 최고 등급을 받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
그럼 되게 센 선, 선크림이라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실내에서도 짱짱하게 해주고 실외에서도 요걸 하면 짱짱하게 해준다. 뭐 요 정도면은 사실 여러분 자외선 차단제에서 궁금한 건 다 해결이 되지 않았나요?
너 오랜만에 되게 똑똑해 보인다.
어? 이것 때문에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한번 알아두면 되게 좋더라고요. 여러분, 이 제품의 별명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방탄 선크림이에요. 비티에스 이거 아니고요.
어떻게 구린 춤을 추, 다시 해봐요.
Smooth like butter 이거 아니고요. 이게 왜 이런 별명이 붙었는지 보니까 아까 설명한 뭐 SPF 지수나 뭐 PA 지수가 뭐 짱짱해서 뭐 높긴 한데 여러분 솔직히 요즘 선크림들 다 이 정도는 하거든요. 뭐 수분크림 같은 제형 덕분에 뭔가 피부가 좀 시원해지니까 뭐 쿨링 효과 확실히 있습니다. 뭐 뜨거워진 피부에 발랐을 때 최대 사 점 오 도까지 피부 온도가 떨어지는 효과를 느낄 수가 있대요. 근데 이 제품은 단순히 쿨링뿐만 아니라 마이너스 이 점 삼 도의 열 차단 효과가 있거든요. 이 쿨링이 뜨거워진 피부를 뭔가 차갑게 만들어주는 거라면 열 차단 효과는 아예 처음부터 피부로 들어오는 열을 차단하는 효과를 말하는 건데요. 제가 실제로 이 시드니의 진짜 뜨거운 태양, 진짜 해변이 진짜 발 대면 아 뜨거, 아 뜨거 요 정도로 뜨거웠는데 이 뜨거운 태양에서 얘를 발랐더니 얼굴이 약간 시원해지고 그리고 그 뜨거운 해로부터 약간 피부를 지켜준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열 차단 효과 때문에 바로 방탄 선크림이라는 별명이 붙은 거죠. 재밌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이 제품이 그래서 정말 자외선 차단이 제대로 되느냐 요걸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이 테스트를 위해 제가 자외선 카메라라는 걸 구입을 해봤거든요. 이게 뭐냐면 선크림 발라서 자외선 차단이 되는 부분은 화면에서 이렇게 녹화를 하잖아. 그럼 까맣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보이시죠? 사실 어디가 막 화장하기 전에 바르는 거 뭐 당연한데 뭐 혹은 그냥 집 앞에 편의점 가는데 아, 뭐 선크림 발라야 돼? 이럴 때 고민 좀 되잖아요. 왜냐면 왜 선크림 바르기 귀찮아?
아니, 씻지도 않았는데 왜 선크림을 발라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선크림을 바르면 클렌징을 진짜 빡세게 해야 되거든요.
맞아.
근데 여러분 이 제품의 특징이 또 클렌징이 쉽다는 거거든요. 이지 클렌징.
오.
라네즈에서 이번에 워터뱅크 젤 클렌저가 새로 나왔다고 보내주셔서 이걸로 좀 세안을 제가 해봤거든요. 진짜 보세요. 자외선 차단제 크림으로 이렇게 잘 돼 있었는데 이걸로 쫙 클렌저를 그냥 이렇게 해보면 요 젤 클렌저가 그냥 생알로에 같은 되게 미끄러운 타입인데 요것도 진짜 촉촉하거든요. 요거 그냥 이중 세안 없이 젤 클렌저 하나로 지운 다음에 자외선 카메라로 체크를 해보면 어때요? 깨끗하게 잘 지워진 거 보이시죠? 사실 이런 젤 클렌저 같은 거는 약간 화장이나 뭐 자외선 차단제는 잘 지워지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클렌징 효과도 좋고 그리고 이 제품도 워낙 잘 지워지기 때문에 이 둘의 궁합이 괜찮더라고요.
잘 지워지는 거 개꿀이다.
그치?
나 그래서 잘 안 바르거든.
이거 진짜 그러니까 선크림 여러분 바르셔야 되는데 클렌징 쉬운 거 바르면 더 좋잖아요?
선크림 바르면 화장한 거랑 똑같이 클렌징 해야 되잖아.
맞아요. 제가 이 제품을 그동안 한 진짜 몇 개월 정도 꾸준히 써보니까 느낀 거는 아, 요건 진짜 확실히 물건이다. 그냥 요 올 여름엔 요거 하나만 바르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튜버 연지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그 초크초크한 거 그리고 귀찮지 않은 거 좋아하시는데 아, 그런 사람이 만드니까 정말 자기가 바르고 싶은 선크림을 만들었구나. 그리고 요 원지님의 요구사항을 다 해낸 라네즈도 정말 대단하다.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원지님 너무 팬이고요. 혹시 이 영상을 <laughs> 보셨다면 저희 채널에 한번 모시고 싶습니다. 연락주세요. Call me call me.
어, 다시 해봐. Call me 다시 해봐.
Call me call me.
모든 게 너무 yes러워.
<laughs> 아 근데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라네즈에서 선크림을 무려 백 분한테 이벤트로 쏜다고 해요.
어?
요게 용량이 십 밀리리터 용량인데 사실 제가 갖고 온 요게 오십 밀리리터 용량이니까 십 밀리리터면 이거 오분의 일이니까 생각보다 큰 거거든요. 심지어 폼 클렌징 샘플도 두 개나 들어있대요. 대박이죠? 이렇게 저는 화끈하게 쏘는 건 솔직히 라네즈가 제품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고 생각해. 우리 방탄 선크림 써보면 반하게 될걸? 약간 이런 거 좀 멋있지 않아? 이벤트 응모 링크는 제가 더보기랑 고정 댓글을 통해 달아둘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진짜 너무 편해. 나 올여름에 진짜 이거 쓸 것 같아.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테스트 해볼래. 왜냐면 내가 저 워터뱅크 크림을 옛날부터 썼었거든.
진짜 촉촉해요, 여러분. 진짜 촉촉하지?
오, 진짜 가볍다.
어, 안 바른 것 같아요.